네 안녕하세요 박하라 대장입니다 오늘도 여기없이 한번 수익방송 찍어드리려고 방송을 켰고요 뭐 연달아 요즘 한 일주일 동안 계속 천만씩 벌고 있는데 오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음, 음, 뱅커 그렇게 되면 뱅커 줄이 내려올 것 같은데 일단 가볍게 100만 원으로 스타트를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뱅거 좋아 보이죠? 줄 내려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뱅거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좋아. 대로 있어, 그렇지. 좋아, 시작 좋죠. 시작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플레이어 지금 중국점 2군 보고 배팅을 했거든요. 중국점 2군이나 중국점 1군이나 다 지금 약간 꺾이는 형태로 지금 가고 있어서 판이 플레이어 100만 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 내려가. 그렇지, 내출 뜨지 말아야지. 그렇 좋다. 좋습니다. 시작 너무 좋죠. 음, 이렇게 되면 뱅커, 뱅커 한번 믿고 100만 원 다시 한번 그때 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뱅커, 와, 내추럴도 네, 주제야. 여기서, 와, 여기서 뱅커. 플라워풀 줄이고 벤커. 일단 벤커 한번 가보고 이게 만약에 플레이어가 나오게 되면 플레이어 줄 똑같이 다섯 개뜰것 같거든요. 왼쪽 저 원매처럼 다섯 개가 뜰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서 플레이어가 나오면 그대로 줄 타고 벤커 나오면 여기서 제가 그림 재그린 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오케이 플레이어 떠졌죠. 그게말 그러면 말 그대로 플레이어 줄 내려온다는 거거든요. 두번 연속 금액 올리겠습니다. 이번에 승부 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제쩌벤커 다섯 개 내려온 거 그대로 줄것 같거든요. 음. 원매 다섯 개 그대로 벤거 가보, 플레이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플레이어 나오면 단판도 무조건 풀립니다. 그림 다섯 개 무조건 내려오니까. <웃음> <웃음> 여지없죠. 무조건 내려온다 했습니다. 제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플레이어, 제가 말을 한 것처럼 이제 다섯 개 그대로 다시 내려온다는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역시 다섯 개 그대로 떨어졌죠 이렇게 되면 이제 꺾일 것 같아서 벤커에다가 150 이건 무조건 꺾일 것 같거든요 제가 볼땐 다섯 개 다섯 개 그대로 꺾일 것 같아서 그대로 벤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 a 음, y 좋습니다 오늘 a 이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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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o 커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플레이어가 나올 것 같긴 한데 y 음, o 림이 대체적으로 플레이어가 좋아 보여서 플레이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 o k 음 아깝다 와 진짜 아깝네요 아깝네요 이렇게 되면 뱅커에 의커에의1 5 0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빠르게 번1 0 0 0 벌고 마무리1고 싶은데 1 5 0장 <laughs> 제가 기분이 너무 안 좋습니다. 비트코인이 너무 많이 내려가가지고 아 비트코인 내려가가지고 제가 지금 이제 바카라로 찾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반토막이 나가지고 바카라로 찾으려고 지금 바카라 배팅을 오늘 빡세게 하고 있는데 물리신 분들 좀더 다시면 언젠가 기회가 올것 같습니다. 일단 다시 음 이렇게 되면. 플레이어 플레이어 150, r 0 l a 0 e r 서 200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둘둘 그림 둘 y e r p l a 둘둘 r p 둘둘 y e r Player, p l a y 둘둘 p l 둘둘 e r p l a y 좋아 보이죠? 뱅커뱅커 뱅커 왜냐면 둘둘둘 그림, 그대로 지금 원매 둘둘둘 그림 날것 같거든요. 그래서 뱅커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뱅커에 150, 제가 좋아하는 규칙적인 그림 나와라. 내려가, 그렇지, 영되야지 너무 좋지, 그래야지, 다가 좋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말한 것처럼 분명히 여지없이 뱅커 하나, 둘도 떠납니다. 이렇게 돼서 200장. 200장으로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게 돼서 이제 플레이어, 플레이어, 들들들 그리면트레이어가 가야죠. 어쩔 수 없죠. 이거는 그리고 육매 봤을 때도 지금 뱅뱅 풀풀 뱅뱅 가로줄 지금 나올 것 같고, 가고 이제 뱅거 좋아서 한 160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좋습니다. 올라가자. 아, 아깝습니다 이렇게 되면 뱅거가 또 내려온다. 와, 내려와야 정상인데, 오케이, 200장 뱅거 내려와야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와 그럼 또 내려온다. 다섯 개가 내려온다. 한번 믿고 150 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다섯 개가 벤거가 나와야지 좋은 그림이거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중국 상구전 봤을 때는 중국 상구는 저거 체크하는 거. 체크가 지금 100, 빨간색 3개가 넘겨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예매하기도 한데 아 역시 중국산 것처럼 절, 절대 빨간색 3줄이 꺾이진 않았네요. 그렇게 되면 마지막 플레이어 너무 강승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퐁당은안 나오고 일단 플레이어 무조건 강승이어서 250장 한번 뭐 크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딱1100 또딱그 정도 따기 때문에 또뭐딱 그러니까 마무리 한번 지으려고 2,500을 한번 봐갖고 그렇지, 딱 깔끔하다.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여임 없이 또 좋은 수익을 났고 목표 금액을 채웠으니 저는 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그만드를 하도록 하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자세하게 또 알려드리니까 한번 연락도 자주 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 서 감사하고 내일 또 좋은 분석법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